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뭐냐면은 요거 원형트레이 포장하는 방법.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랩 싸는 것처럼 하면은 이렇게 싸면 어떻게 돼? 이렇게 싸면은 이 위쪽이 운단 말이야. 동서남북, 예? 1, 2, 3, 4번이 다 울어. 1, 2, 3, 4번이 이쪽도 울고 이쪽도 울고, 이게 초보자들이 그런다고. 네, 이게 심각하게 운다고. 자, 그러면 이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걸 극복해야 돼. 이거 그냥 가만히 계속 싼다고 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야 된다고. 자, 생각을 하려면 어떻게 하냐. 요거 위에 잡은 거 있죠? 그거를 최대한 많이 들어가는 거야. 그나마 이 절반까지는 들어가지는 거야. 그럼 이 뒤에 여기까지 오는 거지. 자, 여기까지 오면 어떻게 돼? 일단 여기는 많이 펴진단 말이야. 이 위에가. 예? 1번, 2번 지역이 많이 펴져. 그럼 3번, 4번만 신경을 쓰면 된다고. 그러면 랩을 이런 식으로 이쪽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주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돼? 이게 울지가 않겠지. 어떻게 한번 당겨 볼게요. 자, 이 밑으로 이렇게, 이 밑으로 당겨주는 거라고. 그러면 밑에만 신경 써서 붙여주면은 어떻게 돼요? 1번, 2번은 처음에 위에 덮었을 때 당겨졌고, 밑에는 이제 내가 당겼으니까 울질 않는다는 거야. 이게 뭡니까? 바로 역사지. 그래서 원형트레이 싸는 방법 여기까지입니다.